안녕하세요 여러분, 물고기 장수입니다. 오늘은 6월 15일이고요. 수요일, 물때는 8물입니다. 네, 오늘도 생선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오늘 어떤 생선들이 들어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소형 안강망이 11척, 안강망이 14척, 자망이 9척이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도 배가 역시 많이 들어왔는데요. 총 34척에 5,000상자 정도 이렇게 지금 준비되어 있네요. 오늘은 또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저희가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생선은 병어입니다. 병어. 병어가 지금 비닐에 덮여 있는데 이렇게 20미, 30미, 40미, 뭐 3단 병어, 자랭이 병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덕자들, 그리고 갈치, 마리갈치들이 오늘 좀 보이네요. 그리고 밴댕이 좀 보이고 있고요. 이쪽은 우럭과 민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럭이 한참 또 많이 나오더니 요새는 좀 많진 않네요. 그리고 장어와 백조기, 그리고 갑오징어, 아귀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가자미, 농어, 복어, 참돔, 그리고 이쪽도 백조기, 간재미와 등태거 보이고요. 황석어 보입니다. 황석어 오늘도 좀 나와 있고요. 어제처럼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제법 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꽃게도 좀 보이네요. 꽃게, 암꽃게와 수꽃게, 그리고 밴댕이, 황석어, 이쪽도 황석어 좀 많이 보이죠. 네, 이쪽으로는 민어, 어휴, 사이즈가 아주 크네요. 이런 민어는 상당히 가격이 높습니다. 그리고 서대도 좀 보이고요. 복어, 그리고 갑오징어. 갑오징어 역시나 계속 나오고 있는데 지금 살이 좀 많이 빠진 상태이긴 하지만 아직 가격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갈치도 보이고 병어, 이쪽도 갈치, 밴댕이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이쪽 배는 갑오징어, 그리고 달병어도 보입니다. 달병어. 이쪽은 잡어가 한 상자 있는데요. 얼음돔, 장대, 뭐 장어 여러가지 섞여 있네요. 그리고 꼬지, 덕자, 그리고 병어, 덕자와 병어들도 많이 보이고요. 황석어, 밴댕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황석어가 지금 어제도 저희가 설명을 좀 드렸는데 중국에서 상인들이 와가지고 한 번에 막 쓸어가다 보니까 가격이 떨어지질 않더라고요. 네, 덕자, 황석어, 갈치, 밴댕이, 꽃게, 갑오징어. 오늘 종류가 많네요. 오늘 여러가지 생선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너무 좋은데요. 꽃게도 보이고, 우럭, 참돔, 백조기, 백조기도 좀 곳곳에서 많이 보이고 있네요. 성대와 간재미, 꽃게, 통치 좀 보이고요. 그리고 갈치도 곳곳에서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밴댕이, 황석어, 백조기. 밴댕이도 뭐 소금구이로 드셔도 참 맛있고 다 좋은데 뼈가 좀 많아서 좀 드시면서 좀 걸리는 부분이 좀 있는데, 그래도 그 맛이 그 좀 걸리는 뼈가 걸리는 것까지 좀 맛으로 그냥 눌러버립니다. 너무 맛있잖아요, 밴댕이 같은 경우에. 그리고 꽃게들 보이고요. 광어, 갑오징어, 간재미, 아귀 보이고요. 이쪽도 지금 아귀, 뭐 광어도 보이네요. 광어도 여기는 좀 많이 나와 있고요. 장대, 병어와 덕자들, 복어 많이 보이네요. 여기 배는 복어를 많이 잡으셨고, 삼치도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좀 대박인 게 갈치가 많이 나왔어요. 풀치도 좀 보이고, 새띠, 두띠 갈치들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두띠 갈치들 많이 보이고 있고, 한띠 갈치도 좀 제법 나왔네요. 그래도 배 한 척이기 때문에 그렇게 양은 많지는 않고요. 그리고 마리갈치들 오늘 좀 들어와 있습니다. 큰 사이즈의 마리갈치들, 병어와 덕자, 밴댕이, 그리고 황석어. 황석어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졸여 드실 때 가장 맛있을 것 같고요. 감자하고 같이 이렇게 넣고 졸여 드시면은 감자도 너무 맛있고 황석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황석어 지금 가격이 높다 하지만은 그래도 저렴한 가격에 이제 황석어 한번 10kg씩 이렇게 하면은 한참 동안 드시잖아요. 아주 푸지게 저렴한 가격으로 드실 수 있는 황석어 가장 많이 좀 추천드리고요. 지금 여기는 또 갑오징어가 좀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아귀, 밴댕이. 밴댕이도 좀 저렴할 때는 한 번씩 드셔보는 것도 진짜 맛있습니다. 밴댕이 뭐 처음 드셔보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생선인 것 같고, 다만 이제 어린아이들은 가시 바르기가 좀 힘들어서 좀 힘들지만 그래도 뭐 성인들은 충분히 가시 발라 드시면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생선인 것 같아요. 다만 이제 밴댕이는 가격 편차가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높다 보니까 좀 저렴할 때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계속 뭐 10kg 45,000원 정도 이렇게 판매하고 있었는데 가격이 지금 뭐 거의 최저가인 것 같습니다. 거기. 그리고 여기 두띠갈치들 또 보이고요. 덕자 병어들도 오늘 좀 많이 나왔는데요. 가격도 이제 덕자와 병어는 이제 살이 많이 오르면서 가격도 계속 오르는 상태고, 그리고 지금 알이 조금씩 이제 배더라고요. 어제 보니까 알이 조금씩 뱄고, 그래도 살집도 많이 커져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자망배인데요. 간재미도 좀 보이고 통치들 보이고 있습니다. 통치들도 보이고, 그리고 뭐 10미, 20미짜리 통치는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네요. 병어도 보이고요. 여기 의문의 스티로폼 박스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고등어네요. 고등어. 고등어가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고등어. 그리고 또 다른 박스가 또 있는데요. O라고 적힌 거 보니까 여기는 오징어 같습니다. 오징어. 오징어. 빛깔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오징어들 보시면은 조금씩 이렇게 하얀 부분이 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선도가 떨어진다기보다는 이 오징어 이 얼음에 닿게 되면은 이게 하얀색으로 변해버려요. 지금 이 검은색으로 초코색으로 딱 보이는 오징어가 선도가 지금 가장 좋을 때고요. 이렇게 얼음에 닿으면은 조금씩 하얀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그 선도에 이상이 있다기보다는 얼음 때문에 변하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선도도 너무 좋고, 지금 사이즈는 뭐 20마리 짜리가 가장 큰 사이즈인데 지금 뭐 보니까 25마리, 30마리 그렇게 돼 있네요. 한 중간 정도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목포수협 현장을 보셨는데요. 오늘도 황석어 그리고 병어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오늘은 그래도 갈치가 한쪽 배에서는 조금 어느 정도 양을 잡아오신 것 같아요. 이제 갈치가 또 늘어날런지 좀 기대가 되고요. 자망배에서도 여전히 병어가 많이 보이고, 그리고 오늘은 오징어가 들어왔습니다. 오징어 찾으신 분들 엄청 많으셨는데 오늘 오징어가 뭐 사이즈가 최대한 큰 거는, 최대로 큰 거는 한 상자에 20마리 정도 들었는데 오늘 20마리짜리는 안 보이고 한 25마리, 30마리짜리로 보이는 것 같은데 그렇게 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고등어들 좀 되어 있고, 오늘은 민어 같은 경우는 보이진 않네요. 민어는 보이진 않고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민어가 조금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좀 저렴하게 준비해드렸던 간재미들이 오늘 많이 나오지 않아서 가격이 어떨지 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오늘도 뭐 전체적으로 황석어, 병어, 갈치가 좀 많이 늘은 편이고, 그리고 그렇게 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 백조기도 좀 많이 보이기도 하고요. 오늘은 일단 이 오징어 한번 준비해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가격이 어떨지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뭐 지금 새벽에 날씨는 아주 선선하게 좋은 것 같아요. 새벽에 아직 덥지도 않고 지금 너무 좋은데 낮이 되면 요새 너무 덥죠. 다들 좀 물도 많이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날이 너무 더워서 갑자기 좀 힘든데요. 여러분들 충분히 휴식 많이 취하시고 여름 한번 잘 이겨내보도록 맛있는 생선도 드시고 한번 건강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여기까지 소개시켜드리고 오늘 잠시 후에 또 오전에 판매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물고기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